안녕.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자기 공부는 자기가 알아서 문법적인 것들 보면서 하면 되고요. 어제 한 것만큼만 2단원 하고 끝내주겠습니다. 현석이는 아프대요. 네, 볼게요. 이거 과거형은 빨간색으로 밑줄 치고 뭐 나머지 문법적인 것들은 이런 색으로 하늘색으로 밑줄 칠게요. 같이 보면서 할게요. 과거형이 많아요. 중3 건데 사실 중1 거보다 문법적인 건 더 없는 것 같더라고요. 볼게요. Bear was 과거형이죠. 그쵸? 이런 거 다 기억해야 되고 웬만한 건 늘 과거형입니다. 그리고 he lived, 그쵸? He lived with a boy. 이 남자아이가 lion인 건 알죠? 그쵸? 이건 알 거예요. 그리고 lion always start. 이거 빈도부사의 위치, 빈도부사 뒤에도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빈도부사가 일반 동사 앞에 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또 과거형이죠. 그래서 that은 기억해 두라고 했죠. 항상 다 표시만 해두세요. 일단 나중에 또 할 거고. Bear was 다 과거형이에요. A perfect name for the cat because he had a black spot in the shape of a bear. 검은, 아니죠. 곰 모양의 검은 점이 있어서 그 bear라는 이름이 그에게 딱 맞는 이름이라고 생각했다. Bear liked 과거형인데 뒤에 like to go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입니다. To go outside every morning and run after butterflies. He always came 또 과거형인데 여기 또 always 이렇게 빈도부사 또 나오죠. 알아둬야 되고요. He always come home이 아니에요. 그 과거의 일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came이어야 되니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지만 문제 하나예요. 그래서 꼭 알아둬야 돼요. Came home just in time for dinner. Five blocks away, Max the cat lived with a girl, Shelia. When Shelia moved, 그쵸. 그리고 when은 뭐뭐 할 때인 거 알죠? 네, 뭐뭐 할 때 표시 안 해도 되죠? To는 여기서 to 부정사의 to가 아니죠. 뭐뭐로, 그러니까 어디에 왔다 이런 말이죠. To this town last month, she was lonely, lonely. She had no friends there. 그리고 but after Max followed her home, he became 과거형이죠 또 a good friend to her. 다 이렇게 과거형이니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근데 다 과거형이니까 오히려 더 편하겠죠. 그래서 현재형이나 이런 것들 알아두면 되고 바로 그러니까 뒤에 문법적인 게 나온대요. So 과거형인데 뒤에가 Ing가 와요. 특이하죠? 왜 그럴까요? 이거 어제도 설명했었죠. 과거 진행형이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과거에 뭔가 하고 있었기 때문에 was sitting, I saw sitting인 겁니다. Saw sitting under the desk. He was 또예요. Was에다가 ing, 그쵸? Was making a strange sound. What's wrong? Asked 또 과거형이죠. Shelia. She looked 또 과거형이고 at him closely 자세히 가까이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And found 또 과거예요. 앞에가 과거니까 뒤에 find면 안 되겠죠. 여기도 look이나 이런 거면 안 돼요. 그래서 꼭 알아두세요. 밑에 해석이 바뀌지 않는 이상. A bad cut on his leg. She took 데려가다 him to the animal hospital. Doctor said 또 과거형이죠. 근데 여기 뒤에는 왜 미래형일까요? 나아질 것입니다 라고 했던 말을 그냥 그대로 인용하는 거기 때문에 따옴표, 그쵸? 큰 따옴표 있잖아요. 그래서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 will 뒤에니까 그냥 get. He will get better if라고 했는데 여기 시험에 나올 거예요. 여기다 will 넣으면 돼요? 안 돼요? If절에선 will 넣으면 안 되죠. 앞에는 will이었어요. 근데 여기는 will 넣으면 안 된다. 그쵸? 앞에는 will이었지만 이 if 때문에 will 넣으면 안 되고 if gets도 안 되고 if he gets 이런 식으로 와야 돼요. if 뒤에 주어 동사니까 if 좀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he라서 s 들어가요. 이거 s, 난 s 같은 게 너무 중요하다고 봐요. 그 다음에 keep him inside for a week. That night at Lion's house there was no bear. Lion checked 또 과거형이죠. Checked outside, but he couldn't. 그쵸? Couldn't 이렇게 또 과거형이에요. 아니 근데 그럼 질문할 사람도 있어요. 왜? Couldn't 과거형이라면서요? 그럼 뒤에 find가 아니라 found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게 조동사여서요. 뒤에 동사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couldn't가 과거형을 의미하는 건 맞지만 find는 바꾸면 안 된다. 왜? Couldn't가 조동사니까. 그리고 he made 과거형이죠. Posters and put. Put이 put, put, put이에요. 그래서 이거 put도 과거형입니다. 시험에 putted나 뭐 이런 pot, pot <laughs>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꿔 나오면 안 돼요. 이것도 과거형인 거예요. 알겠죠? 앞에 made인데 뒤에 putted잖아요 하면서 시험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없어요. putted라는 건. 그거는 알아둬야 합니다. 알겠죠? Them up around town. A third night passed. 또 과거형이고 이거 뭐 네. 그리고 still no bear. bear는 없었다. 문법적인 게 별로 없어요. 이거 뭐 캡처 해두던지 사진 찍어두던지 아니면 나중에 불러오면서 다시 공부하던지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이거 좀 더 확대해 볼까요? 네. 이거는 뭐 어렵지는 않아요. 그냥 기본적인 것들 대부분 과거형 그리고 뭐 현재형인 이유 was ing 같은 건 좀 몇 번만 보면 알고, 그쵸? 여기 there was 이런 것도 다 그냥 알아서도 이거 솔직히 이거 다 표시 안 해도 알아서 알아볼 수 있어야 돼요. 그쵸? 여러 번 했고 중3이기 때문에 알아야 합니다. 일단 이렇게 한 페이지 봤고요. 뒤에 한 페이지 일단 더 보겠습니다. 볼게요.
When이고요. When은 뭐뭐 할 때인 거죠. When Shelia <clears throat> was 또 when은 일단 뭐뭐 할 때인 거 당연히 알 거라고 믿고 밑줄은 안 칠게요. Was인데 또 ing입니다. 산책하고 있었을 때라서 그래요. Near her house, she saw 과거형이죠. Saw a poster about the lost cat. She read예요. 이거 과거형입니다. Read it closely and her eyes got 과거형이죠. 그러니까 이 앞에도 read가 아니라 read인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거 시험에 문제 내기 딱 좋아요. 왜냐면 read가 과거형으로 안 보여요. 그쵸? Read 읽기만 달라지고 스펠링 똑같잖아. 그래서 뒤에를 get으로 써놓을 겁니다. 근데 그러면 틀려요. 알겠죠? This cat looks exactly like, 아니 여긴 또 왜 looks예요? looked가 아니라. 이렇게 아까 말했죠? 큰 따옴표 있는 이 친구들 이런 거일 때는 그냥 그 말 그대로 인용한 거라서 그때 말했던 거대로 그대로 옮겨 놓은 거예요. 그래서 cat, this cat 이거는 he로 바꿀 수가 있죠. 3인칭 단수니까 s 붙은 거고요. Look like는 뭐뭐처럼 뭐뭐 같이인 건 알죠. It's so strange 그랬고 she hurried home 집으로 서둘러 갔고 Come on Max, let's go. She took 이것도 과거형 to the address on the poster. 밑에 뭐 <clears throat> 중요한 거 없던 것 같은데. Missing cat name Bear has a black spot in the shape of a bear. Likes to run after butterflies. 보겠습니다. Return to Lion at 239 Maple Street. 띵동. When Lion heard 과거형이죠. 그쵸? Heard 근데 ed 아니고 d만 와 있어요. 그래서 알아야 합니다. Heard 스펠링 특이하죠? 알아두세요. 진짜 중요해요. The doorbell ring. He ran 과거죠. To the door and opened 또 과거죠. 그쵸? 늘 과거여야 합니다. Cried는 울다 아니고 외쳤다, 뭐 울부짖다 라는 말인데 뭐 울다 해도 상관은 없고요. 네, 일단 cried도 과거요. Ryan cry가 아니라 cried 했고요. Max jumped, jumped 또 과거죠. Up into Lion's arms 라고 했고요. Let me guess, Shelia said 과거형이죠. Your cat comes home only in the evening, doesn't he? Doesn't he? 이거는 부가의문문이라고 하죠. 아니, 앞에 does가 없어요. 그쵸? 앞에 does 없는데 왜 뒤에 doesn't he게요? 왜 그러게 해요? 앞에 does 없는데. 일반 동사일 때는요, do, does, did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되고, 그래서 come 여기서 그러니까 비동사나 앞에가 can이나 뭐 mr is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물어보지 않는 이상 do, does, did 쓴다는 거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came이라고 여기가 과거였으면은 doesn't가 아니라 did여야겠죠. 그쵸?
이게 your cat이어서 doesn't he 한 거고요. Your이 아니라. 그리고 do he 하면 안 되죠, 당연히. 그 다음에 lion nodded. 이거 과거형입니다. 원래 nod만인데 d 한 번 더 쓰고 ed. And you lost him last Friday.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 과거형이니까 didn't 과거형으로. Shelia said 과거형이고 yes. How did 또 여기서 과거형 나와 있는데 이거는 어떻게 알았니? 했고요. 네, 알아두면 되게 좋겠죠? 물어본 게 과거형이니까 당연히 여기도 did로 한 겁니다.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said, said죠. Because this is my cat too. 내 고양이기도 하거든. And he usually comes. 이거 빈도부사의 위치 알아두라 그랬죠. 일반 동사보다 앞에 와서 come 앞에 있는 거예요. 알겠죠? Comes예요. He라서 s 들어가요. 이거 중요합니다. To my home only during the day. 오전에만, 뭐 그냥 평일? 아니죠. 낮 시간에만. Our cat has, has죠. 여기도 our cat. Our이라서 헷갈릴 수도 있지만 우리의 고양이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has인 거예요. 기억하세요. Two families, said Lion. Hey, if you, if죠. 여기서 will 안 되는 건 말 안 해도 되죠. If 당연히 알아야 되고 if you have time, please come in and have. 여기도 have 현재형 옵니다. 뒤에 위에도 have였고 sure, said, Shelia. Thank you, Max. She thought. 그녀는 생각했다. I met 과거형이죠. 여기도 위에는 다 현재형으로 말해놓고 여기 또 과거형이에요. 그래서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표시되어 있는 것들은 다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혼자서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캡처하던지 하시고요. 이 정도는 늘 알아야 해요. 무슨 처음 보는 본문이 나오든 뭘 하든 상관없이 늘 알아야 합니다. 이 정도는 알겠죠? 기억하세요. 이렇게 하고요. 문법 한 번만 보고 끝내주겠습니다. 중2 거야. 뭐야. 2단원 문법만 볼까? 1, 2단원 볼까? 1, 2단원 봐야지. 1단원 문법도 볼게요. 혹시 문법 이해 잘 못했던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막 특이하진 않고요. 알기만 하면은 될 만한 것들입니다. 간접의문문 만드는 순서고요. 의문사 주어 동사예요. 맨 앞에 있는 거는 간접의문문이 드물고요. 그러니까 없나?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맨 앞에 쓰는 거는 간접의문문이 좀 아니에요. 그래서 가운데쯤에 오고 의문사가 있으면 주어 동사 순서로 와야 되는데 2번이 모순이에요. 완전 반대되는 말이라서 2번을 잘 읽어봐야 된다고 했었죠. 기억나죠? 그래서 2번 잘 읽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주어가 없잖아. 바꿀 거에. 그쵸? 그럴 땐 그냥 뒤에 동사부터 쓰면 된다는 거예요. 주어가 없으면. 있으면 써야 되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세트 표시하는 것도 이것도 알아둬야 돼. 이거는 설명할 게 없어요. 모르면은 죽어도 못 풀어요. 진짜 모르면은 진짜 절대, 진짜 절대 못 풀어요. 그래서 무조건 읽어보고 조금 익혀둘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 풀면서 좀 몇 개 있었죠. 하면서 모르겠는 거 물어보고 몇 가지 중요한 문제들 같은 것도 체크, 찍어서 다시 이거 화면 보면서 같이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 콤마 있을 때는 that 안 된다고 했었죠. 콤마 있을 때 that 안 된다는 것만 알면 되고 이걸 계속적용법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서 여기에 that이 안 되니까 앞에가 사람이면 who, 사물이면 which 쓰는 거였어요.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필요 없어요. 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나오면은 학교에서 아마 설명할 거라서 네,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2단원 문법도 한번 보겠습니다. 문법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읽어보고 알아서 좀 이해하고 읽어봐야 될 게 좀 많아요. 볼게요. 과거 완료고요. 과거 완료는요, had pp 순서로 씁니다. 그래서 had used, had met, had left, had stolen 이고요. 이거 구분하는 거 다들 연습 많이 했었죠. 근데 헷갈리면 안 됩니다. 강연이 되게 잘하죠, 이거. 다른 사람들도 헷갈리면 안 되고요. 계속 뭐뭐 했었다 하면 당연히 계속이라는 말과 뭐가 필요하다고요? 기간. 그쵸, 기간. 경험은요, 그냥 어차피 해석하면 알아요. 뭐뭐 해본 적 있냐, 만나본 적 있냐, 먹어본 적 있냐, 가본 적 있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건 경험입니다. 그리고 완료는요, 결과와 의미가 비슷하다고 했죠. 근데 원인 결과, 앞에 이유가 있고, 그리고 솔직히 좀 길면은 결과고요. 근데 솔직히 그렇게 구분하는 건 좀 너무 막 하는 거고. 그래서 앞에가 이유, 그러니까 원인이 되고 뒤에가 결과거나 그런 식이라면 결과. 앞에가 그냥 이유가 아니라 그냥 일, 끝나는 거, 그냥 설명하는 거라면 완료인 겁니다. 구분할 수 있겠죠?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과거도 had left라서 시험엔 대과거와 과거 완료 구분하라고 할 텐데 그거는 네, 좀 이상한 선생님만 낼 것 같아요. 그거는 좀 많이 어렵고 어려워요. 구분하기가 거의 비슷해서 진짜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거 알아야 되는데요. Far, much 이런 거 far 멀리, much는 필요 없고 even, even은 심지어잖아요. still도 여전이고 근데 이 밑줄 쳐놓은 거 far, even, still 이 친구들은 원래 뜻도 a lot도 그렇고 원래 뜻도 있기 때문에 알아둬야 되지 않나. 근데 a lot은 훨씬이라고 어차피 의미가 많은 걸 의미하기 때문에 알 수 있을 것 같지만 이거 far, even, still 같은 친구들은 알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얘네는 따로 외워둬야 되고 강조할 때 쓰는 겁니다. 알겠죠? 강조할 때 쓰는 거예요. 똑같아요, 쓰임은. 알겠죠? 뭐 이 정도. 이게 다 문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1, 2단원 풀면서 모르겠는 거 물어보고 일찍 끝내주는 이유는 자기 공부하라고 끝내주는 거고요. 하면서 모르겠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내일도 쉬는 날이라고 놀면 안 되고 당연히 매일매일 좀 해야겠죠. 항상 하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문법적인 것들이나. 알겠죠? 일단 수업은 여기서 끝입니다. 오늘도 바로 일어나면 안 되고 다음 수업 있긴 하지만 늦지 않게 들어가고 적어도 10분 15분은 공부하다가 가세요. 알겠죠? 일단 끝내줄게요. 안녕. 아, 맞네. 다음 수업 없네요, 우리는. 네, 그러면 한 30분이니까 한 45분? 40분? 15분씩 5분 쉬었다가 하던지 해가지고 네, 15분만 공부하고 내일 또 하던가 하세요. 본인 편한 대로 하면 되고요. 하면서 모르겠는 거 그리고 오늘 했던 건 꼭 필기해놓고요. 알겠죠? 안녕.